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시니어 유튜버 최영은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대학교 2학년 사회복지과 학생입니다.
아, 학생이시군요.
네네.
오늘 여기에 오신 이유가 무슨 일로 오셨을까요?
저희 여기서 도노인 복지관에서 사회복지사 실습생으로 지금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아, 실습을 오셨는데, 그럼 실습 기간에 이렇게 여기서 실습을 하고, 그리고 바로 실전에 들어가서 또 사회봉사라든가 어떤 업무를 하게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예. 여기 실습이 끝나면은 8월 25일 날 끝나요.
음,
그럼 8월 28일부터 개강이라서 학교 다니게 됩니다.
아, 학교 다니시면서 이런 활동을 하시는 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런 마음가짐, 그리고 봉사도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어떤 면에서 가지게 되셨을까요? 동기가.
음. 처음에는 제가 그냥 사회복지사는 늦게까지 일할 수 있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음, 아,
그래서 직업을 갖고 싶어갖고 여기 처음에는 선택하게 됐는데, 이제 사회복지사 공부를 하면서 차츰차츰 이제 여기에 조금 더 마음이 끌렸다고 할까요?
음, 음. 아, 이 사회복지라는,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우리 세대 때는요, 진짜 공무원을 여성들이 하기가 좀 어려웠었어요.
예, 예, 흥미가 생겼어요. 네, 예, 예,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개념인 것 같아. 늦게까지도 결혼해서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 어디든 결혼해서도 직장을 다 다니고 있잖아요.
음, 네네.
여성들이 다 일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시면서 뭐 어려우신 점, 뭐 그런 것도 있을까요?
제가 만학도거든요. 나이가 좀 있는 편이라 갖고, 예.
음, 아,
지금 이제 20대랑 저 같은 경우는 지금 50대예요.
어머나.
그러니까 이제 젊은 친구들이 하는 거에 따라가기가 조금 벅차죠.
아, 대단하시다고 보네요.
그게
진짜 50대 도전이라는 것은 진짜 쉬운 거 아닌데.
선생님도 그러시잖아요.
아, 진짜 높이 평가.
선생님도 지금 늦은 나이에 지금 유튜브 공부해 하셔갖고 지금 촬영하고 계시잖아요.
예. 네네. 저는, 네. 아유, 또 칭찬도 해주시고, 저도 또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 교육받고, 진짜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만날 것 같고요.
예, 예,
그때 또 다시 뵙기로 하고, 하시는 일 내내 진짜 편안하고, 안정되게 잘 되시길 바랄게요.
예, 예, 예,
오늘 이렇게 응해주셔서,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